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음, 내일 모레가 아주 그냥 음, 한가위죠. 어, 명절 추석인데 아무튼 요 추석 명절 때 음, 멀리 원거리 다녀오시는 분들 어, 어쨌거나 저쨌거나 어, 가기 싫어도 고향에 가야 되고 또 산수에도 왔다 가야 되고 이동 거리는 많습니다. 그리고 명절 연휴에 예, 고속도로 타게 되면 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고속도로 통행료는 어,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어, 무료로 어, 면제 예, 통행료를 받지 않는 걸로 어, 알고 있습니다. 아, 명절 때 예, 교통 통행료 있잖아요. 통행료 내는 거 어, 무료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어, 아무튼 편안하게 다녀오시고 어, 자동차 같은 거 체크 한번 확실하게 좀 해 보시고요. 음, 어, 준비를 좀 하셔서 이제 큰 이렇게 즐거운 어, 또 좋은 사람들 만날 때 애먹는 일이 없도록 어, 그렇게 에, 좀 음, 신경을 쓰시라는 당부의 말씀 전해드리고, 또 이제 과하게 음식 먹고 탈나거나 어, 좀 아파서 병원에 가는 일이 없도록 어, 적당히 좀 잘 챙기시고 어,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음, 이번 시간에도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뭐 수다스러운 이야기가 될 수 있는데 어, 저의 이야기가 사실은 뭐 진리는 아니고 그래요. 진리는 아닌데 근데 약간 상식적인 이야기이면서 어, 뭐, 음, 좀 한번 들어보면 도움이 된다는 음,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음, 저의 영상을 보면서 어, 몰랐던 거 알게도 되고 또 공감도 하기도 하고 또 자면서 이렇게 듣는다고 어, 저의 방송을 보고 듣다가 잠든다는 분들도 여러분들 계셨었고 어, 그렇습니다. 아무튼 저의 이, 이 촌스러운 말투가 아, 또 정감이 가고 어, 편안하게 들린다는 어, 그러한 말씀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 내가 그렇게 무섭게 생겼나? 나보고 또 무섭게 생겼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처음에 딱 봤는데 무섭게 생겨서 내 태극도령 영상을 안 봤다는 거예요. 어, 막 좀 무섭게 생겨가지고. 나 안 무서운데, 나는 안 건드리면 엄청 순한 양인데. 음. 아무튼 뭐 저는 누구한텐가 혐오감을 주고 무섭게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그냥 편한 사람이 좋은 거죠. 무섭게 느껴지면 뭐가 좋겠어요. 그죠? 편하게 느껴지는 게 좋은 건데, 그렇다고 해서 무시하면 나는 되게 싫어하지 또. 어. 편하게 해주는데 막 무시하는 사람들, 그거는 그 사람들이 <laughs> 예의가 또 없는 거고. 어. 아무튼 저는 편한 태극도령이 되고 싶고, 어, 그렇습니다. 음.
결혼 있잖아요. 결혼. 음, 잘해야 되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또 미혼자, 아, 남성 여성분들, 어, 결혼 잘하려고 어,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보고 연애도 해보고, 어, 그러지요. 또 심지어는 뭐 궁합도 보기도 하고, 어, 사주팔자로 검토도 해보기도 하고, 어, 나랑은 잘 맞는 것인가 또는 안 맞는 것인가, 아, 검토도 해보고 잘 맞다고 하면 좀 이제 순조롭게 편한 마음으로 교제를 하시기도 하고, 안 맞다고 하면 고민도 해보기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 이 궁합은 잘 봐야죠. 어, 궁합을 제대로 보는 분들은 별로 없죠. 특히, 음, 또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데, 특히 무당들은 제대로 된 궁합을 못 보는 경우가, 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아, 좀 매우 많아요. 어, 그래서 무당들한테 궁합을 이렇게 너무 이렇게, 에, 맹신해서 보지 않는 것이, 예, 좋을 겁니다. 정확한 그 궁합을 판단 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어, 사주팔자가 좀 어느 정도 분석이 되고 공부가 돼야지만이 그것을 궁합적인 부분을 조금 더 정확하게 깊이 있게, 예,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럼 궁합을 왜 보느냐? 결혼 잘해서 큰 분란 없이 잘 살기 위해서 궁합도 맞춰보는 거거든요. 어, 그것도 있지만서도 이제 또, 어, 각자 성격이나 사주팔자 탓인지 운명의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나이가 먹도록 결혼을 못하고 또 연애도 잘 안 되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그죠? 나이는 지금 사십이 넘었는데도, 어, 또 멀쩡하게 생겼는데 이 시집도 못 가고 장가도 못 가고 뭐, 어, 그러는 분들이 있어. 그리고 또 일하느라고 바빠가지고 연애할 시간도 없고, 어, 그러다 보니까 또 혼기도 놓치기도 하고, 어, 그럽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럴 때에 이런 사람들이 주로 찾는 곳이 쉽게 연애가 안 되니까 요즘 시대에, 음, 연애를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 어디일까요? 어디겠어?
나이트.
어, 나이트는 아니지. 나이트에서 결혼하기 쉽게 도와주나? 이 사람아, 바람피기 쉽게 도와주는 거지. 결혼, 신중한 거잖아. 결혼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렇지요.
결혼정보회사.
결혼정보회사가 요즘에는 있잖아요. 대놓고 중매쟁이, 결혼정보회사. 대놓고 중매쟁이야. 결혼정보회사. 옛날에는 중매쟁이가 했잖아요. 어? 기자나 결혼 성사 잘 시키면 거기서 이쪽 집 저쪽 집에서 뭐 돈도 좀 받는다고 하대. 부잣집 이렇게 성사시키면. 어. 근데 요즘에는 중매쟁이가 그렇게 중매쟁이라고 부르진 않잖아요. 요즘에 광고하면서 어, 대놓고 중매쟁이 하는 업체 사무실이 있어. 결혼정보회사. 자, 결혼정보회사 요즘 시대에 필요하지요. 그런데 태극도령이 한번 묻고 싶어요.
과연 내 짝을 찾기 위해서 굳이 결혼정보회사를 도움을 받아야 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보고 짚어 넘어가야지 되지 않나, 그냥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물론 결혼정보회사를 태극도령이 디스하거나 비하하려고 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어, 결혼정보회사를 어, 연예인들이 이, 운영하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 왜? 연예인들의 간판을 세우면 연예인들의 인지도가 있으니까 어, 정확하게 제대로 어, 그렇게 만남을 주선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있으니까 연예인들, 특히 부부 사이가 좋은 연예인들이 결혼정보회사를 차려놓으면 고객들이 좀 많이 오겠죠? 그죠? 근데 꼭 결혼정보회사에 가서 내 짝을 찾아야 될까요? 꼭 거기에 가야만이 내가 원하는 조건을 가진 사람이 있을까요? 그럼 정보, 결혼정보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그 정보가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어느 학교, 뭐 서울대학교 무슨 학과 졸업, 어디 무슨 무슨 지금 대리, 예? 뭐 어디 뭐 외국, 어, 뭐 어디 뭐 수석 졸업 다 썼어. 어? 재산은 그냥 어느 정도, 어, 보통 정도 됨, 뭐 이런 데 썼어. 근데 결정적으로 이 사람 술만 먹으면 또라이 변태 성향을 가지고 있음. 써놓을까요? 다 좋아. 스펙도 좋고. 근데 이 사람의 성적인 취향을 안 써놓을 수도 있잖아. 이 사람은 예? 다 좋아. 이 사진도 보니까 멀쩡하게 생겼어. 이 사람은 술만 먹으면 변태가 됩니다. 허리띠를 풀러서 막 내려치고 때리고 그럽니다. 그거 써놓을까요, 과연? 안 써놓잖아. 안 좋은 건 안 써놓잖아. 공개할 수 있는 거 좋은 것만 써놓잖아. 그 사진도 막 찍은 거 안, 안 올리고, 어? 프로필 사진처럼 막 이렇게 뽀샵한 거 그런 거 갖다 놓고, 그렇게 해서 자기 짝을 제대로 찾을 수 있겠느냐. 이게 이제 한번 저는 의문을 던지는 거예요. 저는 사실 어, 여기 상담하는 중에 아, 선생님 저 연애를 못해요. 뭐 사람들을 잘 못 만나요. 저 결혼정보회사라도 어, 통해서 만나야 되려나 봐요. 이런 분들 있거든요. 저는 말립니다. 아이고 정신 차려 언니. 결혼정보회사에 제정신 가진 사람들이 오겠어? 예? 가만 생각해봐. 멀쩡하고, 어? 직장 잘 다니고 제정신 가지고, 그런데 뭐로 그 남자가 결혼정보의 회사, 어? 그 사무실을, 어? 통해서 여자를 만나나? 가만히 생각해봐. 이 남자가 멀쩡하게 생겼어. 능력도 좋아. 주변에 여자가 없겠어? 어? 결혼정보회사에다 자기 그걸 넣겠어? 여자 만나게 시켜달라고? 이미 그 사람은 주변에서 다 알고 다 이미 다 소개가 들어오고 학교 다닐 때부터 후배들이 오빠 오빠 하고 쫓아다니는데 이미 골라서 갔는데 굳이 잘난 사람이 결혼정보회사에다 그걸 넣겠냐고.
가망성 없지요. 어? 어쩌다가 뭐 한둘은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그거 내 차례까지 안 와. 내가 웬만큼 미스코리아 뭐, 어? 학벌 있고 뺨치는 그런 거 아니고서는 또 그거 내 차례까지 안 와. 그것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현실적으로 가망성이 없는 거지. 그래서 결혼정보회사의 도움을 받는다고 하면 저는 말립니다. 왜 말리느냐? 다짜고짜 무차별적으로 제가 말리는 거는 또 아니야. 왜? 요즘 시대에는 결, 결혼, 결혼, 결혼정보회사도 필요한 겁니다, 사실은. 근데 저 같은 성향은 그런 거를 의지를 안 할 뿐이지. 왜? 안 좋은 거를 이미 파악을 했거든요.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안 좋은 기록이나 그런 거 설명을 다 쓸 수 있겠냐고. 이 사람 술 먹으면 술버릇, 예? 뭐, 그, 뭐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거, 뭐 이상한 뭐 성격 있는 거, 뭐 집착증 있는 거, 뭐 그런 거 다 해, 해놨냐고. 어? 겨드랑이에 막 암내 나는 거, 막, 예? 냄새 막 풀풀 나는 거, 막, 예? 발가락에서 똥 냄새 나는 거, 그런 거 써놨겠냐고. 어? 그런 건 안 써놓잖아. 어? 엉덩이에는 막 이것만한 막 토마토 같은 막 방울 달렸다, 뭐 그런 거 신체적인 거 그런 거 안 써놓을 거 아니야. 그런 걸 다 감췄을 거 아니야. 응? 이 아가씨는 다 좋은데, 예? 가슴은, 응? 성형, 성형한 가슴이고, 어? 이쁜이 수술도 있고 코도 성형수술한 인조인간의 아름다운 여성입니다라고 써놓겠냐고. 어? 알고서 결혼하세요. 가슴은 가짜입니다. 응? 이쁜이 수술도 했습니다. 코도 성형한 겁니다. 쌍꺼풀도 했고요. 턱도 깎았고요. 그런 거 공개해놓고, 어, 남자를 기다리겠냐고요. 어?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학벌 좋고 외모 좋고 똑똑한데 뭐로 결혼정보회사에 자기를 그거를 프로필을 넣어갖고, 음, 만나나? 이미 그 정도 조건이면 그 정도, 어? 학교 다니고 공부할 때 이미 주변에서 소문났지. 그잖아요? 저 사람 아유 똑똑하고 야무지고 멋있고 아름다운 여자라고 소문나서 남자는 그냥 끊어지지가 않아. 이미 매력 있고 성격 좋고, 응? 굳이 결혼정보회사까지 가, 가겠나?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났던 사람들이 잘못돼서 여기를 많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좀 알게 된 겁니다. 파혼됐고 잘못됐어. 두 분이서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이게? 이게 별로 만나지 말아야 되는데 어떻게 만났지 했더니 사실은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만났습니다. 또 어떻게 아저씨는 이 아줌마 어떻게 만났어요 했더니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만났습니다. 그러는 거야. 결혼해서 살다가 돈 다 뜯겼어요, 여자한테. 돈 있는 거 알고 꽃뱀 같은 여자가 들어왔던 거야.
몇 년 살다가 이혼하면서 돈이 뜯긴 거지. 위자료가 나간 거지. 예? 그리고 여자가 왔는데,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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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자는 어떻게 만난 거예요? 그랬더니 결혼정보회사 통해서 만났죠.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결혼정보회사에서 이렇게 만나갖고 서로 호감을 가지고 교제를 했대요. 한 이 년, 삼 년 교제를 했어. 처음에 둘이 잘 맞았대요. 성격도 좋고 서로 뭐 매너도 지키고 자기의 이상형이었대. 근데 삼 년 동안 만나면서 이렇게 보니까 알고 보니까 이 남자가 애인이 있었던 거야. 응? 애인이 있었는데 왜 결혼정보회사에다가 이걸 왜 넣느냐? 여자 하나 더 꼬셔보려고. 자기의 스펙을 보고 연락이 와서 한번 쉽게 만나보려고 했던 거예요. 진짜 애인도 있어. 교제하는 사람이. 근데 결혼정보회사에다가 왜 굳이 새로운 여자를 만나려고 넣냐 이거야. 그 남자의 심리를 보면 어 그냥 거기서 만나갖고 일 년, 이 년 실컷 여행 다니고 뭐 먹고 살만은 하죠. 남자가. 능력도 있고. 실컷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남해바다 갔다가 부산 갔다가 동해바다 갔다가 설악산 갔다가 어? 동해바다, 설악산, 음, 뭐, 어, 부산, 뭐 그런데 어, 경주 뭐 그런데 관광지 뭐 맛집, 음, 아름다운 풍경 있는 곳 다 드라이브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갈 때마다 어디에서 잤겠어요? 텐트에서 잤을까요? 호텔에서 잤겠죠? 그럼 이 사람이 여행 가서 호텔에서 잠만 잤을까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이 년, 삼 년 그냥 쉽게 그냥 막 교제하다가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은 에이, 진짜 애인이 있었던 거야. 물론 이 사람이 여행 다니면서 쓰는 돈은 아깝지가 않은 거였지. 그 정도 돈은 뭐 별로 큰 돈이라고 느껴지지는 않을 정도의 능력은 있었던 남자였던 거야. 결국에는 거기서 만난 여자 실컷 데리고 다니면서 섹스 파트너였던 겁니다. 이 년, 삼 년 동안 섹스 파트너 해준 거야. 그러고서 채인 거예요. 응? 삼 년이라는 세월은 그냥 이 여자는 나이만 먹었고, 어? 거기서 만났지만 연애는 서로 했고 좋아서 결국에는 이 남자가 자기를 선택해서 결혼한 건 아니고 진짜 애인은 따로 있었고, 자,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나서 이런 일이 생긴 거야. 물론 다 이렇게 벌어지지는 않지요. 다 이렇게 벌어지겠습니까? 그럼 정, 결혼정보회사 다 망하지. 근데 대부분은 진실한 사람을 만나기 어렵다는 거. 자기의 비밀과 단점은 다 감출 수밖에 없다는 거. 어? 잘난 것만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리고 진짜 잘나고 그렇게, 예? 안정적으로 완벽하게 생긴 여자나 남자는 굳이 결혼정보회사에 통해서 인연을 만날 필요가 없다는 거. 어, 자기 주변에 자기 좋다는 사람 많은데 결혼정보회사에 가서 사람을 찾고 있냐고. 응? 뭐가 문제가 있는 거지. 그거를 통해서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사람은 뭐가 문제가 있는 거야. 뭐가 문제가 있어도. 응? 그 중에서 어? 다섯 명 중에 하나는 또 정신병자도 있어요. 대화하면 똑똑해. 막 되게 고상하고 막 똑똑해. 근데 알고 보면 정신병자야. 응? 그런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거를 결혼정보회사에다가 어, 다 오픈하고 들어가서 까발려 놓고 어, 자기의 그 상대자를 주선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자기의 단점은 감추고 장점만 부각시키고, 그리고 서로 거기를 통해서 만나려고 한다는 건 목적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어떤 목적? 계산적인 목적이 깔려 있는 거지. 그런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돈 벌어먹는 게 결혼정보회사고, 좋은 점만 이야기해서. 물론 그렇게 만나서 잘 사는 사람도 운 좋게 한둘은 있죠. 왜? 나이트클럽 커플 결혼도 결혼해서 하는 사람도 잘 사는 사람이 있거든요. 또 채팅 커플도 채팅으로 만나서 잘 사는 사람이 있어. 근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 잘 사는 사람들 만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그런 곳에서 어, 열 커플이 맺어졌다 하면은 한두 커플 빼고는 다 그냥 깨진다는 얘기지. 상처만 남기고. 제대로 된 사람 뭐 만나게, 만날 수가 있겠냐는 얘기죠. 잘 살 것 같으면 길거리에서 뭐 헌팅을 하든, 어, 채팅으로 만나든, 나이트클럽에서 술 먹으러 갔다가 어, 원나잇해서 정들어서 결혼을 하든, 잘 살으려면 그렇게 해서도 잘 살 수 있어요. 어? 뭐 못 살으려고 하면 아무리 조건 맞추고 따지고 묻고 집안 보고 학벌 보고 맞춰도 못 살으려면 그건 또 못 사는 거기 때문에. 근데 만나는 방법 자체가 그런 곳에 가서 제대로 된 사람을 찾는다는 게 과연 쉬운 건지, 음, 예, 좀 의문이 좀 든다는 얘기죠. 진짜 연애할 자신도 없고 뭐 그러면은 뭐가 안 되니까 그럴 거 아니야. 그런 상태에서 결혼정보 회사에서 뭐 소개시켜주면 뭐해. 그것도 제대로 안 되겠지 뭐. 거기서도 깨지겠지 뭐. 밖에서도 연애가 안 되는데 정보회사 통한다고 잘 되나? 아니, 그것도 힘들겠지. 뭐가 하자가 있으니까 안, 응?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뭔가가.
안 되는 거는 뭐 그렇다 치고 문제는 뭐냐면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상처받을 수 있고, 어, 정신적으로, 어, 물질적으로 피해를 볼 수도 있고, 쉽게 말하면 사기 결혼. 사기 결혼이 많이 터지더라 이거야. 사기 결혼. 그러고서 자기가 그런 데 가서 이 배우자를 찾아갖고 결혼해놓고 나서는 사기당했네 어쩌네 막 그러고 있어요. 그 눈치 빠르면 고등학생들도 알 건데 난 뭐라고 했지 뭐. 아이고 그런 데 가서 이 남자를 찾으니까 사기당하지. 아 그거 몰라. 그런 데 가서 무슨 남자를 만나. 어? 그럴 바에는 나이트클럽 가서 만나지. 뭐 거기가 정보회사 가면 좋은 남자 만날 줄 알았어? 그 남자랑 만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재산이 다 반토막 난 거야 그냥. 어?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살면서 안 해줄 수도 없고, 그러고서는 돈 다 잘못되고 망하고 힘들어지고, 어? 그러니까 둘이 싸움 나고 결국에는 헤어지고 이별하고. 응? 그러니까 제대로 된 사람은 자기 스스로 연애하고 스스로 찾던지 만나보던지 하고 해서 결정을 내리고 만나는 게, 에, 누구 원망도 안 하고, 어, 그러겠죠. 어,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어, 만나기는 쉬울 수는 있지만, 어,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나는 거는, 어, 쉽지는 않다. 어, 이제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고, 과연, 어, 결혼정보 업체, 에, 이것을, 에, 백 퍼센트, 어, 믿어도 될까? 이제 그게, 에, 좀 의심이 되고, 어, 궁금해서, 어, 이렇게 이제 한번 좀, 음, 여러분들하고 공감을 해보려고, 어, 저의 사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본 거고요. 또 그런 쪽에서, 어, 만나서, 어, 인연을 만나서 연애했던 분들, 가정을 꾸렸던 분들이 좀 여러분들 다녀가셨는데, 음, 제대로 된 결혼을 한 사람이, 제대로 된 만남을 이렇게 이룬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거를 제가 좀 알게 됐고, 또 물론 어딘가에는 잘 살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제가 몰라서 그렇지. 음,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선택하시면 되죠. 이미 이 방송을 보신 분들, 결혼하신 분들은 해당도 안 되고, 지금 결혼 못하고 있는 나이 먹은 분들 또는 재혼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보자는 의미로, 어, 이 방송을, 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감사합니다. 태극도령이었습니다.